술래다육입니다. 오늘은요, 비가 이렇게 오늘도 많이 조금 와요. 조금 오는데 오늘은 다른 게 아니고 저 채광막을, 비는 오지만 <laughs> 채광막을 좀 걷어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채광막을 거두고 이제 가을 햇빛에 아이들이 좀 예뻐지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채광막을 다 거둔 다음에 다시 영상을 통해서 인사드릴게요. 짜잔! 두 채광막 다 걷었습니다. 하나는 완전히 걷었고요. 처음에 쳤던 이 아이만 앞에 이렇게 말아서 놨어요. 이렇게. 갑자기 너무 <laughs> 밝아졌어요. 아이들이 비가 오는데 채광막 걷은 이유는 햇빛이 너무 이제 쨍쨍할 때 걷으면 또 아이들이 햇빛에 갑자기 또 노출이 돼서 놀랄까봐 <laughs> 깜짝 놀랄까봐 깜짝 놀라지 않게 하기 위해서 흐린 날씨에 비가 오지만 조금은 힘들지만 채광막 이렇게 걷었습니다. 비 오는 날에 흐려지면서 지금은 이제 암만해도 일교차가 좀 이제 많아지면서 이제 애들이 점점 이제 예뻐지죠. 나나 후쿠미도 <gasps> 끝장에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너무 이제 예뻐지고 있습니다. 치꼬리는 올 때 이 아이가 살아 있었는데 이 아이가 갔고 이 아이가 지금 새로 이렇게 막 삐죽삐죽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막 끝장도 끝도 없이 지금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꽃을 폈으면 좋겠는데 꽃을 안 피고 있고요. 이 아이 보게 되면 누단데 지금 많이 올라왔죠. 이렇게 보게 되면 이렇게 보면 다 무너지지 않고 자구가 이렇게 성큼성큼 자라고 있어서 예뻐지려고 하고 있어요. 미파도 이제 꽃대를 못 물겠죠? 꽃 필 시기가 이제 꽃대 못 물고 있네요. 꽃 필 시기가 이제 오면 또 예쁜 꽃으로, 노란 꽃으로 한 바구. 저번에 약을 주고 난 다음에 아직 물을 안 줬잖아요. 비가 계속 와서. 그랬더니 아이들이 얼룩덜룩해요. 아직 이렇게 얼룩얼룩합니다. 이제 약을 치고 물을 줘서 깨끗하게 샤워를 해야 되는데 샤워를 못하고 있어요.
제가 이제 비 <laughs> 오는 날에 사실은 물을 좀 잘 주는 편인데, 비 오는 날에는 굳이 이제 가을이 이제 시작되는 시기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뭐 물을 그렇게 바짝 마른 다음에, 화분이 마르고 난 다음에 줘야 되는 어떤 시기라, 지금은 뭐 속에는 말라 있겠지만 전체적인 공기로 습도가 많아서 다육이들은 공기의 습도가 이제 많아지면 이제 공기를 통해서도 이제 충분한 수분이 이제 하기 때문에 이렇게 리틀 장미금도 이렇게 예뻐지고 있네요. 아이들이 예뻐지고 있으니 예뻐지는 애들을 여전히 예쁘고요. 지금도 무너지는 아이들은 <laughs> 여전히 무너지고 있습니다. 마블금도 좀 이제 이렇게 보면 겉잎장은 조금 이제 시드는 거 보니까 뿌리가 내리고 있고, 속잎장이 이렇게 이제 자라고 있는 거 보니까 뿌리를 이제 좀 자리를 잡은 것 같아요. 로라도 이제 색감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핑크핑크하게. 신기하죠? 계절에는 보면. 저희 이제 유일하게 이제 파랑색 이 아이 혼자 지금 두 아이가 살아있는데 한동안 막 하엽지고 밑으로 잡고 이렇게 하더만 지금 가을 돼서 이렇게 예뻐지고 있어요. 이렇게 돼보면 아이들도 역시 계절 앞에서는 계절이 예뻐지고 있습니다. 화재 이렇게 꽃피니까 너무 예쁘네요. 차광막 걷어놓으니까 너무 속이 편해요. 차광막을 걷어도 저희 집은 이렇게 보게 되면 천장이 아크릴이잖아요. 아크릴 판이다 보니까 약간 뿌옇죠. 직광으로 햇빛은 보지 않아요. 이게 옆에서 이렇게 보게 되면 옆에서 이제 동쪽에서 떠서 이제 서쪽으로 갈 때 햇빛은 하루 종일 있거든요. 근데 옆에서 들어오는 햇빛이 그대로 노출이 되기 때문에 얼마나 애들이 이제 햇빛을 보고 예뻐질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오늘도 예쁜 아이들 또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이 아이들 분갈이 했어요. <laughs> 분갈이 이렇게 해서 흑목단 이렇게 이 아이하고 이 아이 둘 다 흑목단인데 분위기가 좀 다르죠? 이 아이는 자구가 너무너무 많아요. 이 아이도 흑목단인데 꽃이 피고 지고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이렇게 하고 있고, 분갈이 하이 아이들도 지금 꽤 있습니다. 분갈이 할 아이들도 있는데 비가 너무 와서, 비가 오니까 참 옥상이다 보니까 분갈이 하기가 그래. 비가 오면 그러거든요. 암만 해도 비가 안 와야지 조금 이제 하는데, 오늘도 이렇게 또 한 가지 가을맞이 <laughs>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가을맞이 또 열심히 일하시고요. 예쁜 다육이와 또 행복한 가을 보내시길 바래요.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술래 다육이었습니다.